모든 것들이 시작되는 하나의 점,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물질과 에너지들, 심지어 시간과 공간마저도 작은 그 하나의 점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한 점은 최초의 특이점이라 불리며 현재의 물리 법칙은 적용되지 않는 점이었습니다. 또한 그 점은 모든 물질이 한 군데 모인 결과 극도로 뜨겁고 작은 것으로 응집되어 그 후 T형이라고 부르는 폭발의 순간 물질과 에너지가 폭발하여 서로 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시기 우주의 온도는 태양의 중심부의 온도인 약 천육백만 시에 육조 곱하기 일조 배 정도로 뜨거웠으며 모든 물질과 힘이 서로 뒤죽박죽 얽혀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대폭발의 시간인 영에서 십의 마이너스 사십삼 승초까지는 플랭크 시간이라 불리며 빛이 플랑크 길이인 십의 마이너스 삼십삼 승 씨엠를 이동하는데 걸리는 시간으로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 알 수 없는 시간이었습니다. 현재 물리 법칙이 성립하는 최초의 시간으로 물리적으로 의미 있는 측정이 가능한 최소의 시간 단위입니다. 즉 예측 가능한 우주의 역사는 백삼십팔억 년 전에 발생한 것으로 추정되며 빅뱅이 아닌 폭발 후 십의 마이너스 사십삼 승초가 지난 후, 지난 후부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극초기 우주는 폭발로 인한 우주 급팽창, 우주 급팽창으로 인한 뜨거운 우주의 과냉각, 그리고 그런 팽창에 의한 중력, 전자기, 약한 그리고 강한 상호작용 등 네 가지 힘들의 단계적인 출현이 있었습니다. 초기 우주인 약 일 초경에 중성미자들이 디커플링 되어 우주 중성미자 배경을 형성하게 됩니다. 만약 원시 블랙홀이 발견된다면 이 역시 우주시 약 일 초경에 형성된 것입니다. 시간이 흘러 약 이 분경으로부터는 양성자들과 중성자들을 같은 합성아원자 입자들이 나타나며 핵융합에 적합한 조건이 됩니다.
또다시 이십 분이 지나면 우주는 핵융합을 할 만큼 뜨겁진 않지만 고체, 액체, 기체에 이어 네 번째 상태인 원자핵과 전자가 따로따로 떠돌아다니는 플라즈마 상태가 됩니다. 시간은 더욱더 흘러 약 일만 팔천 년경의 우주는 수소 전자들이 헬륨핵들과 결합하여 안정화된 헬륨을 형성하는 시기가 됩니다. 약 사만 칠천 년경에는 우주가 점차 냉각되어감에 따라 우주는 물질에 의해 지배되기 시작합니다. 그 후 약 십만 년경에는 수소와 헬륨 이온이 반응하여 최초의 별, 즉 항성들에 필요한 연료가 되는 수소 분자 에이치이를 형성하기 시작합니다. 그 시기는 약 삼십칠만 년 지속되고 그동안 새로 생성된 중성수소 원자들이 광자들을 방출하는 광자 분리를 진행하며 이것은 오늘날의 우주 마이크로파 배경으로 관측되어지게 됩니다. 삼십칠만 년에서 약 십억 년까지는 수소 구름들이 매우 천천히 붕괴되어 별들과 은하들로 형성되고 이 시기 우주의 광원은 수소 원자들에서 방출되는 전파 방출이 유일한 광원으로 처음엔 주황색이었으나 약 삼백만 년 후에는 점차적으로 보이지 않는 파장인 적색 편이가 되어 가시광선이 없는 우주 암흑 시대가 되어버립니다. 약 이억 오억 년의 어느 시점에서는 우주 전체의 암흑 물질과 은하 필라멘트들에 이끌려 뭉쳐지기 시작한 거품 같은 초기의 거대한 구조들이 점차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것들은 대부분 수명이 매우 짧아 수백만 년 후에 초신성처럼 폭발하고 이 초기 세대의 초신성들은 현재와 같은 일상적인 원소들이 발생되고 그것들은 우주구조의 씨앗이 됩니다. 일억에서 일억 팔천만 년에는 초기 별들의 탄생이, 이억 칠천만 년에는 최초의 은하들의 탄생이 이천이십일 년에 발사된 제임스 웹 망원경에 의해 관측되고 증명되어졌습니다. 그 후 점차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은하단들과 초은하단들이 나타나고 퀘이사들은 약 이억 오천만 년에서 오억 년 사이에 나타나기 시작하여 약 십억 년 정도 끝이 나지만 오늘날의 우주의 모습을 이 시기에 갖추게 됩니다. 우리 은하의 얇은 원반은 약 오십억 년에 지금으로부터 팔십팔억 년 전에 형성되기 시작했으며 태양계는 약 구십이억 년에 지금으로부터 사십육억 년 전에 형성되었으며 지구에서 가장 오래된 생명의 흔적들은 약 백삼억 년경에 지금으로부터 약 삼십오억 년 전에 나타났습니다. 십억 년부터 약 백이십팔억 년에까지 우주는 오늘날과 매우 유사해 보였고 미래에도 수십억 년은 유사할 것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물질이 얇아지면 중력의 힘은 점차 감소하나 암흑 에너지에 의한 우주의 팽창이 점점 가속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우주시로 약 천억 년의 시간을 넘어서는 현재로부터는 약 팔백육십억 년 미래에 현재 인류의 지식으로는 우주가 어떤 변화를 따를지 가늠조차 할 수 없게 됩니다.
언젠가 별의 시, 더 이상 별이 태어나지 않으면서 끝날 것이고 우주의 팽창은 관측 가능한 우주가 국부 은하에 국한될 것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즉 눈으로 관측 가능한 은하가 안드로메다 정도만 남을 것입니다. 현재 우리가 우주에 대해 더 많은 것을 이해할 수 있을 때 비로소 먼 미래와 미래의 우주에 더 많이, 더 깊이, 더 멀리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